겁나게 안 되네. <clears throat>
드디어 내 차례가 온 것 같네. 이번 차원은 재밌어 보이는걸?
성공. 아, 주문만 나와 또.
나의 검을 공주님을 위하여.
마나리아. 지혜빛.
베겠다.
추종자 안 나온 거 실화냐? 와, 나 씨, 진짜. 어, 수면 마법.
난 칼리오스트로야. 짱 귀엽지?
뭐라도 내밀어야 되니까 지금.
난 칼리오스트로야.
칼륨.
짱 귀엽지? 자,
칼륨으로 이거 잡고 아이스마그나로 이거 두들기겠지 뭐.
이 칼리오스트로님이 귀여워 죽겠지?
아이스마그나로 이거 두들기고.
알스 마그나!
방심했다.
당신에게 지식을 주죠.
자,
썩 좋은 패가 아닌데 이거. 아,
나의 이름에 모여들 이것이 마법입니다.
네, 잘도.
힘으로.
마법에 걸맞은 자여.
아, 도박이네.
대충 이 정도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거킨데. 아, 수면 마법.
마화살.
나의 몸이여, 순백의 용이 되어라.
우리가 나설 차례야.
아, 안돼.
와하, 차원의 저편으로!
이 세상을 멸망시키고 싶어.
바덴트.
아직 부족한 것인가?
쾅 하고 말이야. 쾅 하고 말이야.
히모리. 진실의
본능이 시키는 대로.
이 댐 사 회복.
당신에게 지식을 주죠.
대충 이 정도로.
나의 이름에 모여드는 자들이여.
신성화염 쓰면 지금 두 번 먹였으니까 사 댐이지.
쾅 하고 말이야. 꽁 하고 얼었네.
공격시 주문 증폭이구나. 아이시클 라이스.
마법에 걸맞은 자여.
진실의
본능이 시키는 대로.
오뎀? 아이씨. 씨발 오뎀이라니. 씨발 오뎀이라니. 아. 거기 날아오면 끝나겠네. 진실의 눈 바꿔야겠다.
본능이 시키는 대로.
아, 씨발.
나의 검은 공주님을 위하여.
아, 미라 너무 늦었어.
수업 시작을 알리는 종이 울렸군요.
아, 거키 날리면 끝나잖아 이거. 아, 정신통.
빅시르 아 이래
얘 그건가? 신성한
으에, 에, 와하.
지식 마법.
와하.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여러분, 안녕. 으에, 에.
모두를 위해
이 힘을 쓰겠어.
아, 바젠트.
오늘은 여기까지. 와하.
광역.
와하.
광역.
하고 얼었네. 안녕하신가요, 온화한 여러분.
아, 저렇게 쓰네. 아, 씨. 미치고 팔짝 뛰네 진짜. 근데 끝났어.
모든 마력을 여기에 담겠어.
뭐, 꼬미씨.
생시다. <laughs> 생각해보니까 나 뭐 시조 스택 두 번이구나. 그래서 딱이구나. <laughs>
조금 봐줄 걸 그랬나?
이것도 이렇게 이기네. 하...
아빠, 엄마, 루나를 지켜줘. 나도 싸울 수 있다고.
아, 전환수를 넣는데 왜 전환수를 하나도 안 뜨냐? 와, 진짜 너무했다 이거. 지지. 아, 전설의 전사?
나의 검은 전설이 된다.
와, 거기서 전설의 전사를 뽑았다고?
행복이 가득 꿀.
아, 이러다가 전설의 목격자 되겠네.
응보로 찍히고 필살.
행복을 줄게, 꿀.
전설의 목격자가 될 것이다.
같이 놀자. 무서워.
사선.
적당히 일하라고.
와이폰이네.
같이 놀자. 아프잖아.
오늘은 퀴즈 풀기에 딱 좋은 날씨군.
오늘은 퀴즈 부르기 딱 좋은 날씨고.
다음은 네 놈 차례다.
용서모 미워
삼 초전.
아프잖아.
전설은 끝나.
행복이 가득 꿀.
미워 미워.
아프잖아. 너무하잖아.
잠복이라니. 탐정수사.
분위기 좀 띄워볼까?
굳이 진화를 하나? 진화해서 이거 잡겠지.
여기서 승부를 내겠어.
죽이는 거 하나 만들어볼까?
행복을 줄게, 꿀. 무서워.
무서워.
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누나랑 놀자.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이리 와.
행복이 가득 꿀.
이리와. 일단 힐하고.
이거 실화임?
하, 이러면은 와,
오지구요, 지리구요.
예세
준비 오케이? 강나오.
각으로 잡고 꿀잼으로 잡고
행복을 줄게, 꿀.
날 데리러 온 것 같네.
사신을 할까?
보여줄게.
벨로드가 삼 데미지? 기간트가 수호의 스켈레톤 풀. 기간트로 막아야겠다 이거. 헬로드도 괜찮은데 기간 헬로드로 뚫을 수 있으면 뚫고
돼지의 눈물로 척척해져.
올립니까 이거? 탐정수사. 하프. 무적.
같이 놀자.
아이고 공격 못하네. 트롤. 무무, 무무 트롤이면 씨 이거 못 막는데 거의. 보험은
비장의 카드야.
얼베어로 뭐 잡냐? 나 같으면 트롤 잡는다. 이게 헬로드로 잡아야겠다 이거. 헬로드로 잡고. 헬로드. 기마전 가자. 한쪽은 필살이고 한쪽은 잡고 때리고. 그렇지 그렇지.
기분 잡치게.
관짝 쓰고 용화병을 올리고 잡고 터리고.
아프잖아.
그 다음에 원원으로 확 부어버리자. 정리하면서 원원으로 부어버리자.
정하는 건 너다.
리프네요.
리프맨이에요. 열심히 할게요.
음,
너에게 맡기겠다.
안녕! 바닥 발견! 가자!
나는 사신 그렇게 만들어준 생명을,
이렇게 만들어졌다, 씨. 이게 공 십 될 때 턴 종료 시에, 아, 공격 시 추종자 공격력 십 이상이면 뻥이구나. 잘 돼.
세상에 어둠을 전할 거야.
불사의 이번 양치.
모든 것은 자연의 법칙, 계속되어야 하는 것. 영원히 계속된다.
죽음을,
어둠은 끝나지 않아.
아, 아야.
생명을.
자, 이거 어떻게 뚫으실래요?
내가 졌어.
그래. 사선으로 이렇게 이기네.
와, 이겼다!
드래곤.
아빠, 엄마, 누나를 지켜줘.
가족을 지키기 위해.
사선만 집어넣고.
난 잔챙이는 되지 않는다.
난 잔챙이는 되지 않는다.
이 아이는 낯을 가려.
사선의 전쟁. 아,
몸에 필요한 게 뭔지 알아?
명치.
아프잖아. 어서 인사해야지.
정습 속에서 모든 것이 올바르게.
그러고 보니 꽤 이쁘게 생겼어. 시종이 이쁘게 생겼어.
용의 등은 저격 장소로 딱이지.
조용하네요.
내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이리 와.
정습 속에서 모든 것이 올바르게.
쉬어야겠어.
어서
인사해야지.
뭔가 효과 있다.
드디어 인사하는구나.
됐어. 드로우를 볼까? 숨겨진 보물이 숨겨진 보물이 카드 두 장 뽑고 리드 이에 뽑고 묘지 묘지 우두머리 사원.
사냥감 발견! 가자!
사원? 진화해서 이렇게 잡히면 지지겠구만.
불을 냈지. 이번 작전 최고!
조용하네요.
이거 왜 없을까? 일단 잡고.
날 데리러 온 것 같네.
그러면은 금지된 부활로 가서 잡어.
나의 부활을 원한 것인가?
이러면은 각성이잖아. 유코스트의 각성, 육 턴 각성이라니.
오늘 순찰 시작할게.
오늘 순찰 시작할게.
무력함을 모르는 어리석음이여.
각오는 되었나?
나쁜 짓 하면 가만두지 않아.
짝짝.
몇 번이고 되살아날 것이다.
오늘은 퀴즈 풀기에 딱 좋은 날씨군.
뭐야, 놀자.
다음은 네 놈 차례다. 삼 초 전.
짝짝.
농 헤어나갈 정말.
정습 속에서 모든 것이 올바르게.
아, 추락하는 거야?
잡아주고
힘은 무의미다.
치고 전환소 먹고 턴 엔드.
아, 중무장. 아카스.
증오와 사륙의 희극.
보여줄게.
현장감 넘치지 않습니까?
말하지 마세요.
시작합니다.
턴엔드. 아카스가 삼이하 추종자 사용할 때마다
해치워라, 해치워!
전설의 시작. 이쪽
망했갑니다.
용서 못해.
금지된 무한 걸고
미워.
말하지 마세요.
말하지 말고
나의 부활을 원한 것인가?
미워.
바꿔치기 하고 헬로드 기가 막히게 잘 써야겠다 이거. 이걸로 오케아노스로 끊고 리치 끊고 오케아노스 리스, 리치지 뭐.
여긴 벨트의 끝이에요.
아, 이걸로 리치 잡는다고요?
몇 번이고 되살아날 것이다.
최고의 용기병이 되기 위해.
야, 씨, 코더. 코더라니. 헬로드로 잡고 빵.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안 그래. 코더 무서워. 코더 드래곤한테 당했다고. 이러면은 잡고 곡성의 분노 결핍.
사랑으로 아픔을.
자,
용서 못해.
원혼.
이걸로 잡고 명치 그렇지. 체력도 올라가서 좋아. 크다는 게 좀 그렇지. 경력 올려주고
참봉?
왕건 날뛰라고.
오버로 가. 용의 알. 내 치검이요.
적당히 일하라고.
용서 못.
내게 지는 거란 후회는 없다.
삼승 찍었네. 아카스로 찍었네 이거.